세상에 보시는 엄마의 자식에게는 좋은 옷을, 엄마 옷이랑 똑같은 옷을 입어봤어요. 거기에서 나는 그런데 옷을 파는 주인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사람의 엄마 옷을 왜 좋아하는 옷일까? 몇 년을 입었을까요? 그 주인은 재밌는 일들이 가지가지 일어나는 시간이에요. 대단한데 엄마 아름다운 그 시절에 기념용이 옷을 바꿔서 왜 이걸 바꿔야 됩니까? 안 바꿔요. 제가 돈이 있나? 우리 엄마의 피땀이 어려있는 그 디자인을 바꾸다 보니까 다른 수많은 아름다운 옷들 눈에 안 들어오고 장미꽃 너무 많이 그 촌스러운 그 옷에 눈이 가다 보니까 여기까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영광 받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우리 영희장로님
아버지
같이 비즈니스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언제 그렇게 일합니까? 하나님 동일한 주님께 왜 이주가
아버지 하나님
이주가 도대체 뭔데 나는 하나님의 주인이야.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사옵나이다.
지금 때문에 사십오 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믿사옵나이다. 보혈의 능력을 믿사옵나이다.
시대의 주인이
아버지 하나님
이쪽 시대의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의 긍휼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인입니다. 저는 예언자님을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집안에서 미셔너리가 진행이 되고 현재 세상 세계 과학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실제로 직접 체험하는 시간들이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속에 있는 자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은 자, 딸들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능력을 주를 믿사옵나이다.
카이로스 세상을 사람들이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를 명하여
말씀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악한 게 신의
하나님의 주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둠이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회복하는 모든 영혼의 세력을 다 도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레이스 아버지 하나님의 레이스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의 잠잠하신 그 소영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는
아버지 하나님 레이스
어려운
아버지 하나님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자에게 빼앗기지 아니하신다 하셨나이다.
신들을 존경합니다. 장로님을 존경합니다. 존경 속에 사역이
아버지 하나님의 저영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사역이 우리가 십자가의
연애는 아버지 하나님의 어둠의 권세들을 다 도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서 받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믿사옵나이다.
다 무엇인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믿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죄사함의 능력과 아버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는 죄사함의 능력이
생명의 아버지 하나님의 질병을 치유하고 사탄을 대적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아버지 하나님 예수
역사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의 불쌍히 여시고 치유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예수 우리를 지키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안토박도 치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먼저 십자가를
여호와의 자 긍휼이 풍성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을 믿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있는 아버지 하나님 어둠의 권세들을 다 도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여호와의 능력의 손으로 아버지 하나님 사단의 아버지 거짓 자체들을 다 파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정말 그것을 보시라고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야 되고요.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세상의 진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를 아버지 괴롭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들을 다 도말하여 주시고 쫓겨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 종말의 시간입니다. 세상을 치유합니다. 여호와 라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새벽에 깨우시고 예배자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함께 부르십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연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많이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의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에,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모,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 할 수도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예배에 관한 규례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서원과 서약에 관한 명령을 모세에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모압 평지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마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모압을 공격하여 정복하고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 왕의 큰 길을 이용할까요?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세의 물음에 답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에 관한 규례를 먼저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입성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보다 예배를 정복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해야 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이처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없는 가나안은 없습니다. 즉 예배 없는 하나님 나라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십구 장에 나오는 초막절 규례는 광야 생활과 가나안 땅의 입성을 기념하여 칠 일 동안 성전에서 성막을 세우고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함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그 이유는 예배잔치는 곧 천국잔치를 말하는데 예배 없는 하나님의 기업은 없으며 오직 온전한 예배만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가나안 입성이라는 중요한 과제를 앞두고 다시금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가나안을 어떻게 정복하여 그 땅을 분배하실지를 먼저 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예배드리는 나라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간곡하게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가나안이 가지고 있는 지역적인 특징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가나안은 우상숭배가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그곳은 하나님과 거리가 있는 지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명하, 멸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편의와 편리를 위하여서 그들을 멸하지 않고 노예 삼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명하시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명하신 것이었습니다.
규례를 마음에 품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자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 더 명하십니다. 그것은 오늘 읽은 말씀과 같이 서원과 서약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서원과 서약은 내가 지키기로 다짐한 어떠한 것을 적극적으로 행하겠다라는 맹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서원과 서약은 법적인 효력을 갖습니다. 특히 결혼해서 시행하는 서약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큰 책임을 요구합니다. 또한 세상에서 서약은 법적인 징계까지 각오해야 합니다. 기업과 단체의 중요한 비밀이 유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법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서원한 모든 것은 지켜 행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지, 떠나는 삶을 살지 않도록 보호장치를 그들에게, 우리에게 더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서원과 서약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들은 늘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어떠한 유혹이 다가올 때 내가 맹세한 서원을 떠오르게 하는 것, 하는 것입니다. 그 서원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떠오르게 하는 것이요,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 우리 하나님께 서원하, 서원하였습니다. 이 서원은 우리 하나님만 따르겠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팔 절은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시내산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내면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놀라운 약속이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 백성은 그 큰 은혜에 감격하며 우리 하나님만 따르겠다고 서원, 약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서원은 오래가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으로 나아갔고 모세를 손가락질하며 반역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다시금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했던 그 서원이 잊지 않고 지켜 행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유일하신 하나님만 찬양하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함으로 지켜 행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원을 어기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로 여호와께 서원한 그 모든 것은 깨뜨리지 말고 입으로 말한 그대로 모든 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서원한 것을 지킬 때만이 우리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삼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은 여성이 서원하는 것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보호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성의 권위와 지위가 낮았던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여성이 보호받지 못하는 일들이 종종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때문에 민수기 삼십 장에서는 여성의 서원에 대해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어린 자녀들, 그리고 결혼한, 그리고 과부가 되고 수많은 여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규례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하나님 안에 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것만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나안 입성이라는 큰 풍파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풍 낙엽으로 떨어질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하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하게 깊어질 수 있도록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약속의 열매를 우리에게 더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내가 서원하시기 전 우리에게 먼저 서원하시고 그 약속을 분명하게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하신 모든 약속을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로 나에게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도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올려드린 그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그 귀한 서원의 말입니다. 귀한 새벽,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어졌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살게 하시옵소서. 이 귀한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게 하시옵소서. 나 인생의 주관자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호산나 교회가 파송한 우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러시아, 카메룬, 부르키나 파소, 코트디부아르 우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역과 가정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원수마귀의 공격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트디부아르와 부르키나 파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센터 건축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땅은 샀지만 토지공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함께 감당할 사람을 붙여주시어 불어권 아프리카 선교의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선교센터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김석보 선교사님 가정 가운데 큰 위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잠시 내려두고 온 그 사역지에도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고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사역 그리고 선교의 발걸음마다 하나님 정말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주, 우리 자녀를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종의 자녀 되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작전을 세우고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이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들 모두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손길 삼십 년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로 인도하시 오십 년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호산나 교회가 크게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선교와 전도를 위한 순종의 발걸음을 걷는 기쁜 소식만을 전하는 우리 교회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